차를 소개하려고 해요. 일단 외장이랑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실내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이쁘죠 베이지 이렇게 저는 등급을 제일 미등급으로 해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핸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제 빠진 옵션이 위에 썬루프랑 보스 오디오 빼고는 다 들어간 풀옵션이에요. 이렇게 보면 짤짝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센터 건솔 부분 보면 이렇게 소안 보이네. 햇빛이 반사대에서 글자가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 되어 있고, 그 다음, 이렇게 에어컨이랑 공조, 오토 이런 거싹다 있어요. 그 다음 그 아래에는 포트가 있는데, 얘를 누를 수가 있거든요. 시동을 키면. 보시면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볼루토스랑 배터리 된다 아니면 그냥 배터리 충전만 하겠다 할 수도 있고 또 여기 옆에 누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시거잭이 있어요 그 다음 밑에는 무선 충전 있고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랑 통풍 열선 그 다음 핸들 열선이랑 오토 월드 그 다음, 얘는 누르면은 이렇게 바로 뜨거든요. 그래서 이거 주차하거나 이제 주행할 때 좁은 공간 가거나 그럴 때 엄청 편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파킹. 이거는 이제 주차할 때그 주변 장애물 인지에서 소리가 나잖아요. 근데 그 소리를 끌 수도 있고, 킬 수도 있어요. 이 버튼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옆에는, 짜잔, 이렇게. 아까 음료를 먹어서 아직 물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렇게 또 접어지거든요 접었다가 푸시를 누르면 다시 나오는 나옵니다 여기 은근 공간이 커가지고 여기에 음료 두잔큰 거랑 음료 한잔더또뭐 다른 생수병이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서 엄청 편해요 공간이 은근 커요. 얘는, 또 얘는 양깨키데 선물 받은 거예요. 향이 좋아서 이것까지 다 쓰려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리면 됩니다. 그 다음 시트를 보여드리면, 짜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베이지 시트? 제가 전시차를 구매했는데, 그 전시차에서 유일하게 남은 게 화이트에, 외장 화이트에 실내가 베이지였거든요. 그게 딱한 대가 있어서 제가 그한 대를 잡았어요. <laughs> 그다음 이렇게 보면 메모리 시트도 있고, 아, 메모리 시트인데, 그 뭐지, 컴, 컴포트 시트인가? 해가지고 약간 무중력 시트인가? 해서 그런 옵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누르면 알아서 무중력 시트로 바꿔줍니다. 보여드리면 어, 안되네 안줄어되네 이렇게 해서 이런식으로 저절로 무중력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또 앞당기고 싶을 때는 이 위에 있는 버튼을 앞으로 누르면 다시 또 원래대로 돌아와요 이렇게 해서 이렇 알아서 돌아옵니다 그다음 이거는 자석 앞뒤로 조절하는건데 이렇게 누르면 앞으로 아 등받이가 앞뒤로 가네요 등받이 앞뒤고 이게 자석 앞뒤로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이거를 눌려서 맞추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너무 더러워가지고 지금 선크림을 했더니 다 묻었어요. 아이고. 제 전화번호, 전화번호랑 이거는 저희 엄마가 사주셨는데 딸 찾았다고 걱정돼가지고 이거 뭔지 아시나요? 이게 작은 망치랑 안전벨트 끊는 게 있어요 이건 안전벨트 끊는 거고 그다음 반대로 하면 여기는 유리창 깨는 거 그냥 유리창에 대고 톡 하면 깨진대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에 해가지고 보관하고 있어요 언제 쓸지 모르니까 최대한 바로 쓸수 있게끔 다음 이거는 제 전화번호 이렇게 되어있습니다 그 다음 아직 첫 뽑은지 두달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직 비닐을 안 떼고 싶어서 군데군데 비닐이 안 떼져있어요 저기에도 비닐이 있고 여기 밑에도 비닐 이 있는데 잘 티가 안나네요 여기 밑에도 비닐 있고, 그래서 군데군데 비닐 안 됐어요. 여기도 비닐 안 됐어요. 비닐 안 됐고. 그리고 여기는 처음에 지문방지 필름을 사놨었는데 그안 붙였었거든요. 그 이유가 이게 지문방지 필름은 붙이면 중간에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그래서 필름을 두개 붙여야 되는 게 싫어서. 안 붙였었는데, 안 붙이니까 지문이 너무너무 잘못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문을, 지문방지 필름을 붙였어요. 근데 붙이니까 확실히 너무 편해요. 지문도 안 묻어서 청소할 때도 편하고, 볼 때도 편하고, 또빛 반사가 안 되니까, 오히려 붙였을 때가 더 선명하게 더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짜잔! 여기에 기어봉이 있어요. 브레이크를 밟고, 이렇게 돌리면 D. 한 번만 하면 N이고, 이렇게 하면 R. 그 다음 옆에 누르면 P. 이렇게 됩니다. 핸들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핸들이 여기 현대 로고가 아니라 이렇게 점 4개로 되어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안심맞고 귀엽답니다, 핸들. 근데 단점이 베이지니까 때가 잘 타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번씩 가죽 클리너로 닦아주고 가죽 코팅을 해줘야 합니다. 그게 좀 단점이에요. 그리고 신기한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차문 요거 닫는 게 없어요. 여기 위에도 원래 보통 있고 하는데 없어요. 알고 보니까 이게 불이 안 들어올 때는 문이 잠겨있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이문 손잡이를 두번 열면 열리고, 그 다음 그냥 이렇게 문이 열려있으면 한번 열면 그냥 열려요. 신기하죠? 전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 다음, 위에 이것도 거울이 엄청 커요. 이렇게 하면, 짜잔! 거울이 엄청 엄청 큽니다. 엄청 큰 거울도 있어요. 그다음 위는 에 이렇게 이거 누르면 불빛 들어오고 이거는 이제 불빛 자동 얘는 키고 그냥 끄는 아켜고 끄는 거 얘는 자동. 그다음 에 블루링크랑 이런 게 있는데 이 좋은 점이 하이패스가 요즘은 카드를 심어 카드를 안 꽂아도 이거 어디야? 블루링크랑 연동해서 하면은 되더라고요. 뭐 하이패스 들어가 가지고 뭐 신문 카드를 안 만들고 할 수가 있어요. 카페인가 아마 그 그럴 거예요. 카페 아니면 블루링크인가 그걸 위 해서 저는 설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뒤에도 보여 드릴게요. 짜잔. 뒷모습. 너무 예쁘죠? 완전 깔끔해요. 아, 저거는 제가 사, 그 영상 찍는다고 카메라 거치대 밑에 놔둬놓 거예요. 여기는 들어오면 제가 키가 작아서 공간이 많이 남더라고요. 뒤에서 앉으면. 그래가지고 공간이 엄청 많이 남죠? 네 지금 다안 보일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네 개. 한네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옆 자석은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포즈를 일반적인 좌석으로 맞춘다면 그냥 보통인 좌석으로 이렇게 앉으면 그래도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요. 얘는 하나, 둘, 세 주먹? 세 주먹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앉아서 앞을 바라볼 때는 이런 느낌이고, 너무 이쁘죠? 그 다음, 밖을 바라볼 때는 약간 이런 풍, 이렇게 됩니다. 또 여기 보면, 여기 네트가 있고, 네트망이라, 여기는 열선 시트가 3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3단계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가운데에 풍구가 있고, 그 밑에는 이제 V2에 기능이 됩니다. 얘를 열면 시동을 켜면 파, 파란색 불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1코드를 꽂으면 빨간색 불 아니면 하얀색 불로 들어오는 걸 알고 있어요. 빨간색 불일 때는 그 선은 연결이 됐는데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하얀색 불로 아마 들어오면 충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다음 이것도 좋은데 그 바로 밑에 또 C 타입이 있어요. 이것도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요즘 은 C 타입으로 많이 나오니까 그냥 여기로 꽂아가지고 그폰 충전이나 이런 걸할 수도 있고 노트북도 할 수도 있고. 근데 만약 C 타입이 없다 해도 여기 있는 코드로 그냥 꽂아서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또 위에 보면 이렇게 불빛 너무 쨍하죠? 제가 차박을 좋아해서 차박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트렁크에 매트를 설치를 해놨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설치해놓고 뒤에 제껴가지고 쓰고 있거든요. 근데 차박한 영상은 제가 다음에 찍어서 정확히 안 누우면 어느 정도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아, 여기 밑에 수납 공간이 많아요. 그래서 이걸 지켜서 열면, 짜잔, 엄청 많죠? 그래서 저는 뭐꽂지고 있는 걸안 좋아해서 여기 밑에 다 넣어놓고 있어요 얘는 끝! 그다음에 버튼 눌러서 내리면 됩니다. 전기차 찾기예요. 전기차는 이 버튼이 파란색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뻐요. 현대의 모양인 거알려줘 <laughs> 그렇긴 한데 그래도 주역교 같아가지고 예쁜 편인 거 같아요. <목소리> 짜잔! 이렇게 차량 소개를 다 해드렸어요. 첫차로 전기차를 사게 돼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거 같아요. 유지비가 확실히 엄청 줄더라고요. 이번에 뭐 무슨 이벤트인가 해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전기차를 사면 현대 전기차를 사면 충전 크레딧 160만 원을 지원을 해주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면 한 운전을 많이 안 한다면 한 3년 정도 쓴다고 해요 그 돈으로. 그래서 지금 그냥. 유지비도 따로 없이 잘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충전도 그냥 그 크레딧 사용해서 하다 보니까 충전비도 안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차 완성! <laughs> 확실히 이번에 차를 싸게 샀거든요. 저는 전시차로 사고 거기서도 또더 추가 할인을 받아서 엄청 싸게 샀어요. 거의, 음, 어. 싸게 샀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코나를 사볼 마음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가성비 좋은 아반떼를 사자 했는데 다 계산을 하고 나니까 아반떼가 오히려 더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를 사게 됐어요. 이 차가 훨씬 쌌어요. 뭐 유지비, 측면에서도 지금은 3년 동안은 거의 충전비가 따로 되지도 않고 근데 아반떼를 사면 기름값 제가 돌아다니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벌써 지금 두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5천 넘게 탔어요 <laughs> 그런 걸 따졌을 때 일단은 제가 많이 다니는 편이기도 하고 근데 그거를 아반떼를 사서 끌었다면 진짜 기름값이 어마무시했겠죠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 색상에다가 베이지 톤을 하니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딱한 대밖에 없었거든요. 원래 전시차가. 근데 그거를 제가 잡게 돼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이제 많이 많이 놀러 다닐 걸 압니다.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컨텐츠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바이바이, 제차 소개 끝!